요거 쿠르장 북부 하면 짜잔 이러면 이제 쿠르장 북부까지 끝났습니다.
어 이걸 왜 지금 알려주세요, 선생님.
뭐요?
<laughs>
로아 복귀 이 일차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심폐소생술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, 안녕하세요.
아 예.
반갑습니다.
아 예 반갑습니다. 아 이제 원래 이제 레벨이 천육백삼십칠이었거든요. 사멘 때 게임을 하다가 접었거든요.
얼마 안 되셨네요.
네, 실질적으로 복귀한 지는 팔 개월 정도 됐
근데 뭐가 지금 문제이시죠?
복귀를 할 때 커뮤니티 같은 걸 많이 보지 않습니까? 소울이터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육십을 찍고 에기르 장비를 하나를 끼고 그 패시브를 열게 되면은 엄청나게 세질 거다. 열었거든요. 근데 딜 사이클이 안 굴러가고 지금 딜도 반토막이 났습니다.
잠깐만, 진화형 피해가 왜 이 티어밖에 없죠?
어 그거를 잘 모르겠습니다, 저도.
거기서 이 티어, 아 잠시만요. 하나 알려드릴게요. 지금 전투 레벨이 육십육이죠.
네.
전투 레벨도 진화형 포인트에 들어가요. 그건 알고 계세요?
아 아니요. 처음 알았어요.
아 잠깐만. 전투 레벨 오십일부터 레벨 일당 일씩 오릅니다. 그 사 포인트를 추가하면 삼 티어까지 배울 수 있나요 지금?
네, 이 포인트 부족합니다, 지금.
맞죠?
육십 네.
예.
어 저 근데 문제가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, 이러면은.
네.
근데 D가 없어요.
아 설마 악셉하셨나요?
아 갈았습 다시는 갈 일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, 사실.
<clears throat>
기존 악세가 이제 전 여자친구라고 치면은 저희 헤어지면 연락처 삭 삭제부터 하잖아요.
아.
그냥 깔끔하게 이제 삭제 시작했죠.
<laughs>
근데 삭제하고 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, 지금. 근데 다시 돌아갈 순 없잖아. <laughs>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저. <laughs>
아, 아, 나 미치겠네. 대체 방안이 필요하니까 요렇게 갑시다.
네.
뭐 전투 레벨 올려야 되는 거 맞는 거잖아요.
예.
일단은 각인 지원을 씁시다.
예?
그
그거 끼면은 사실 이제 거세하는 거 아닌가요?
뭐요?
딜러로서의 이제 '나는 더 이상 딜을 하지 않겠다.'
그 여자친구가 전재산 들고 튀었어요. <laughs> 지금.
<laughs> 아.
<laughs> 각인 지원을 쓰고 써도 지금보다 더 세요. 내가 볼 때는.
아 진짜 큰일 났네. 와 이거 어떡하지?
일리아칸도 가야 되고 쿠크도 가야 되고 아브레슈드도 가서
제가 거길 왜 가요? <laughs>
지금 물불 가릴 때가 아닌데요. <laughs> 지금 전투 레벨 올려야 되잖아. <laughs>
<laughs> 아 거기 가면 경험치 줘요?
지금 발탄 비아키스 가도 요렇게 경험치를 줘요 지금.
와 쉽지 않네. <laughs>
네, 그렇게 하시고 그때까지는 거세 당하세요. 지금은 딜 사이클도 잘 안 맞을 거예요.
아 맞아요. 아니 근데 이거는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.
네.
깨달음 노드에 그 집행 강화라는 게 있어요.
네. 예.
이게 삼 레벨이 돼야 이제 사신화 상태에서 사신 스킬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칠십 퍼센트 감소를 해야 되는데 스킬이 다 잠겨있어요.
집행 강화는 몇 포인트 남았어요?
저것도 놀랍게도 정확하게 오 포인트 남았
예. 잠깐만, 오 포인트가 남았다고? Alt D 눌러보시겠어요? 저장하시고 Alt D.
네.
깨달음 물약. 저 나머지가 없네요. <laughs> 이거 뭐 하나는 빼고 두 개는 먹어줘야 돼요. 적어도. 그냥 깨달은 풀-, 포인트는 삼 올라오거든요. 그 다음 두 개 다 하면 육.
아 그럼 이거 두 개 하면은 육이네요? 어 그러면 저걸 찍을 수 있네요?
예. <laughs> 예.
남들은 저거를 하고 열었는데 저는 안 하고 열어 가지고 지금 사단이 난 거군요.
그,
오자마자 얘 쿠르잔 남부 북부 스토리 밀고 얘 지금 남부 스토리 밀고 얘 지금 남부 밀고 또 북부 밀고 있거든요.
네. 어, 지식전수 하시면 되는데?
어?
저기 지식전수란 거 몰랐어요?
아니 까먹었죠. <laughs>
요거 쿠르장 북부 하면 짜잔 이러면 이제 쿠르장 북부까지 끝났습니다.
어 이걸 왜 지금 알려주세요 선생님.
뭐요?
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장난인 거 아시죠? <laughs>
그 계정 안에서 캐릭터 간의 거래 있잖아요.
네.
액세서리 그건 넘어가거든요. 지금 페온 소모 안 되고.
그것도 바뀌었어요?
예, 페온 안 되는 걸로 아는데.
왜 내가 했을 땐 그걸 안 하고 왜 이제 와서 그걸 한 거지?
그럼 이것도 모르시겠네. 보석 지원 나오는 거 아시죠?
보석을 지원을 해 줘요?
네, 이제 앞으로 삼 티어 보석은 칠 레벨까지 지원해 주는데 공짜로.
야. 어 좋네요 그거는.
아, 이거 모르셨어요? <laughs> 초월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많이 완화됐거든요.
네.
웬만하면 오십 초월은 찍고 시작해요.
오 오십 초월이요? 아니 잠깐만 제 거 지금 소울이터 초월이 십팔 인데요?
아유, 욕한 줄 알았네. <laughs>
<laughs> 아 그 정도의 숫잔가요? <laughs>
초각성 로드라는 거 아세요?
아 그거, 그거요. 얘가 했어요. 얘는 사십오 입니다.
추모익은요? 누구 줬어요?
슬레이어요.
아, 그러면 본캐는 뭐, 네, 그렇네요.
아 그러면은 잠깐만 이거 본캐도 좀 해 줘야겠는데 초월을. <laughs> 예.
이제 모든 뉴비들이 게임 시작하자마자 오십 초를 거뜬히 하고 난 상태니까 아마 본캐도 그 정도는 해주셔야 될 거예요. 최소.
아 근데 저는 레벨은 천육백육십일 인데 십팔 단계를 갖고 있는 거네요.
초월 지금
사람들이 저를 보고 뭔 생각을 할까요? <laughs> 아 이제 깡통 아 저 제가 이제 깡통인가요?
예? 어, 깡통 캐릭이네? 요런 느낌. <laughs> 예.
<laughs>
이제 보니까 캐릭터가 지금 주로 키우는 캐릭터가 세 개인 것 같아요. 부캐들이 우연치 않게 이렇게 이제 지원 받았으니까 본캐를 좀 이제 신경 써야 되는데, 본캐 각인 지원 받고 레벨 육십팔 만들고 내실해가지고 빨리 깨달은 물약 두 개 얻으시고, 그거 하시면서 본캐는 또 초월도 하셔야 되는 거 아시죠?
아 예.
예. <laughs>
그 솔직하게 소신발언 하나만 해도 되겠습니까?
네.
그 그 리니지에는 컬렉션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.
예.
그 깔끔하게 로아도 컬렉션 하나만 추가합시다.
나 이분 무서워. <laughs> 그건 리니지라고요. 그건 로아라고요.
<laughs>